안녕하세요. 건우아빠입니다. 2월 28일 목요일, 오늘도 좋은 아침 좋은 글로 시작합니다. 우린 노력하지 않는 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다. 이런 세상에 사랑이라는 게 존재한다. 따라서 누군가를 사랑하는 한 우리는 노력해야만 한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노력하는 이 행위 자체가 우리 인생을 살아볼 만한 값어치가 있는 것으로 만든다.
그대는 참 아름다워.
드라마 이번 생은 처음이라 였습니다.
하늘의 별빛보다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에는 관심으로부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감싸주
하나씩 알아가는 과정일 텐데요.
나의 집이죠.
알아가는 과정의 형태는 다양하더라도 그 중심에는 사람에 대한 이해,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어서가 아닐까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 삶을 만들어가는 이해의 과정. 서로 다르기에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 서로의 모난 부분을 다듬어 가다 보면 사람이 곧 사랑이 되는 행복을 함께 얻게 되겠죠. 어쩌면 처음부터 사랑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생이 처음이라 살아가면서 알아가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의 오늘도 행복과 사랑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들으시는 곡은 SG워너비의 라라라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대 처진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고운 손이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라라라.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 세상이 등 돌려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라라라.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라라라.